인생 너무 이지해가지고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그냥 뭐 숏만 잡으면 돈 버는데 이거 일 왜 하나? 비트코인 숏 1300% 수익률 15,000달러 먹고 있고, 카이버 네트워크 1200%, 피플코인 870달러. 아하, 이거 참 아주 그냥 이지하다 이지해. 아이고야, 개꿀이네. 펀딩비까지 이거 숏이 먹고 있네. 돈 복사가 뭐 이런 돈 복사가 없네. 사람들이 비트코인으로 왜 돈을 못 버는지 이해가 당최 되질 않는다. 되질 않아. 살짝 올랐다 싶으면 그 다음날 바로 음봉 찍어주고. 업비트 봐. 죄다 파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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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불. 비트겟 선물 차트 봐봐. 샌드박스 하나 양봉이고 나머지 다 빨간불. 어이구야, 이더리움 7.6% 빠졌네. 그냥 대가리만 살짝 들었다 싶으면 숏만 치면 돈 버는 장에서, 이런 장에서 돈 못 벌면은 진짜 뭐 주식이고 코인이고 하지 마라. 적금이나 들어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안 알려드렸습니까? 정답을 알려줬잖아. 정답을. 숏 잡아라. 불안상방에서 20개 떡락갑니다. 파란불인 분들 들어오세요. 비트코인 더 빠집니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숏만 잡으면 돈 복사인데 왜 못 먹누? 수익률 1000% 형이 쇼치라 했누 안 했누? 업비트에서 못 법니다. 숏 잡으세요. 숏 잡을 코인 찾아보자. 3주 전 영상 카이버네트 숏의 인생 겁니다. 그냥 씨발 숏 잡으라고 정답을 알려줘도 못 먹어. 알려줘도 얼마나 더 알려줘야 돼. 내 맘만 들었으면 800% 1300% 그냥 먹는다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일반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일루미나티 아니면 좀 reptilian 출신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인생이 너무 이지한 거 보면은 나는 약간 일루미나티 출신인데 지금은 탈퇴를 해가지고 이 기억이 없어진 거죠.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또 까부네 정배우. <laughs> 그만 좀 설치면 안 되냐. 존나 꼴보기 싫으네. 수익 났을 때 이렇게 좀 가끔 입도 털어주고 여러분들한테 인생의 정답을 제시해주는 거 아니요. 공장에 밖에서 일해야 될 놈이 이렇게 버니까 개빡치네. 오호, 이 형님들이 아주 그냥 화가 잔뜩 나 있으시네. 왜 이렇게 화가 잔뜩 나 있으시지? 공장에 밖에서 일해야 될 놈이라뇨. 공장 다니는 사람들 비합니까? 저 같은 경우도 지금 30대 들어가지고 인생 편하게 사는 부분이지만 20대 때는 진짜 제가 그 배달 알바 출신인데 이삿짐 센터 알바도 하고 상하차 알바도 하고 얼마나 치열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여러분들도 젊었을 때 열심히 사세요. 나이 먹고 편하게 살려면. 지금 뭐 자산 같은 경우에는 10억 위아래 정도 원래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 나중에 찐바닥 나오면은 딱 한번 업비트로 옮겨가지고 롱 한번 잡을 테니까 그때 한번 보여드리고, 업비트에 2억 4천에다가 잠깐 출금한 부분도 있고, 그리고 비트겟에 17만 달러 뭐 요렇게 있고. 아, 나도 숏 존버 탈 걸 괜히 나왔네. 그래, 숏이라니까. 이 박스권 대가리만 살짝 들면은 그냥 숏치면 돼. 이 박스권 하단 찍을 때쯤이면은 알트코인들은 가버린다니까. 알트코인들 2배 3배 이상 그냥 처먹는 거지. 이게 왜 쉬운 장이냐면은 지금 보시면 7개월째 떡락을 하고 있습니다. 숏만 잡으면 돈 버는 장 아닙니까? 이런 개쉬운 장에서 왜 돈을 못 벌죠? 비트겟이 불법입니까? 마진거래하는 게 불법이고 막 도의적으로 잘못되고 쇠고랑 차고 잡혀가요? 업비트에서 공식적으로 비트겟 입출금 승인이 됐는데 레버리지 땡겨서 숏 잡으면 안 돼? 뭐가 문제야? 이런 장에서 롱을 잡고 레버리지 땡겨서 10배 20배 이상 롱을 잡거나 아니면 현물에서 몇 억 이상 고액을 들어가거나 그런 뜻은 이런 미친 듯한 상승장에서 숏을 잡는 거하고 똑같은 이치입니다. 그런 바보 같은 짓이 어딨어요. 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네. 사실상 언제 익절할 거야. 분위기 좀 천천히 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청산의 위험은 당분간 없어서 세계 경제 상황 분위기라든가 차트가 어떻게 흘러가나 상방을 뚫어주나 이런 것들을 봐주면서 그 다음에 뭐 추가 매수를 하든 다시 익절한 다음에 포지션을 잡든 그렇게 천천히 들어가도 전혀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6월에 금리 인상 발표 끝나면 이제 슬슬 상승장 오려나. 허허. 저는 뭐 쭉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분간은. 원래 이 숏이라는 게 이렇게 한 번에 확 떨어지고 이게 정석인데 새로운 패턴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2018년에서도 그냥 탈출하지도 못하게 한 번에 확 떨구고 여기서도 탈출하지도 못하게 떨궈버리고 하락장 때는 그런 패턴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제는 아예 그냥 천천히 말려 죽이는 진작에 그런 패턴이 오고 있죠. 7개월째 하락이니까 고점에 처물려 있는 존버충들이 많기 때문에 업비트 기준에서 봤을 때 뭐 70% 떨구든 80% 떨구든 탈출 안 합니다. 그냥 없는 돈 셈치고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얘네들을 말려 죽이고 가야 올라갈 수 있다. 그래야 상승장이 다시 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고점에 물려있는 그 존버충들을 없애고 상승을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한 번에 팍 떨구는 것보다는 그냥 천천히 계속 말려 죽이고 어느 정도 물려있는 애들 빠져나갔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다시 시즌3 그렇게 상승장이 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당분간 비트코인 시장을 완전히 떠날 사람이 아니라면은 비트코인이 조금씩 머리 들 때마다 그냥 잡코인들 숏 쳐가지고 돈 버는 그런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어요. 진짜 장기적으로 보면 저도 뭐 비트코인 상승론자이기 때문에 1억이고 2억이고 3억이고 무조건 100%의 확률로 갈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굉장히 긴 시간이 걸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떠날 게 아니라면은 비트코인이 머리를 들 때마다 알트코인 숏을 쳐서 먹는 그런 방법밖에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한물 갔네 이 새끼도. 롱 잡다가 뭐 청산이라도 당하셨나? 왜 이렇게 다들 화가 나셨지? 내가 한물 갔든 개심 나락을 갔든 내 인생이 나락일까 네 인생이 나락일까? 우리 객관적으로 보자. 너보단 낫지 않을까? 어차피 비용신이라 익절도 못함. 그거는 조금 공감을 하는 부분이죠. 익절이 원래 제일 힘든 거야. 매수보다 매도가 더 힘들기 때문에 익절까지 잘했으면 나는 신이었겠지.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적당히 먹고 익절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네요.